마더텅 57쪽 14번입니다. 맞죠? 네. A는 일단 그거 알지? 역사쉐가 자갈은 역암이 주로. 그러면 80% 얘가 역암이겠네.
네.
그 다음 모래는 사암이 주로.
그 사암이죠.
어? 그럼 얘가 산 아닌가?
네. B가 쉐일.
얘가 셰일. A는 셰일이다. 틀렸네.
네.
아, 연은 어디서 주로 나타내요? 이거 알아요?
연은 얕은 물.
그건 맞는데, 자, 여기서 위에 역, 사, 셰였잖아요.
쉐.
갈수록 입자 크기가 작아지죠.
네.
그러면 이런 층리나 아니, 층리 구조는 사층리, 뭐 연, 뭐 점이층리 이런 거 다 셰일에서 잘 만들어집니다. 이쪽으로 갈수록 입자 크기가 작을수록 잘 만들어집니다.
아, 아.
연도 역암에선 잘 안 만들어져요. 셋 다 쇄설성 퇴적암입니다. 정답 2번.